안녕하세요. 삼원현공풍수 정상인입니다. 오늘은 도덕경 10장인데요. 9장에서 우리는 실제에 대한 경계의 말을 들었죠. 그리고 10장은 섭리에 대한 현묘한 이치를 말하고 있어요. 첫 글자를 보면 실을제자죠. 이 실을제자는 두 가지 동작을 동시에 나타내는 하면서, 무엇을 하면서라는 의미를 가진 글자로 이 전체를 앞 글자를 다 붙여야겠죠. 그러니까 전략적으로 노자가 이렇게 쓴 거죠. 자, 영백을 보면 영백은 혼백이죠. 그리고 포일, 신념으로 지키다. 이제 하나의 신념으로 지키다 그 소리니까 영백, 혼백, 그러니까 정신과 마음을 하나의 신념으로 지키면서, 그렇게 하나의 신념으로 지키면서 이렇게 읽어야겠죠. 여기서 무는 섭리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섭리를 떼어놓을리, 그러니까 떼어놓을 수 있겠는가 이렇게 묻는 거죠. 자, 최씨 해석을 보면 혼과 백을 싣고서 하나로 하나 분리되지 않게 할 수 있겠는가 이렇게 말했죠. 그러니까 이 글자 하나하나를 해석하려면 하루 종일 해도 모자라요. 그러니까 간단히 설명하면 사람의 정신이나 마음은 비물질적인 것이에요. 그래서 그러므로 이론에 속하고 사람의 육체는 물질적인 것이죠. 그래서 실제에 속한다고 할 수 있다, 그런 말이죠. 그리고 철학은 인간의 삶이나 세상 등에 관해 연구하는 학문이에요. 물론 모든 철학이 인생관이나 세계관을 다루는 건 아니지만 대부분 철학은 정신이나 마음의 근거를 두고 그 원리를 지식으로 탐구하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데카르트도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그렇게 말한 것이죠. 그래서 철학은 어떤 경우라도 설득력이 있어야 하고 공감도가 높아야 합당한 학문이 되겠죠. 그런데 그 논리를 신념으로 지키는 철학자들이 이 글자를 모르고 또 뜻도 몰라서 횡설수설해서야 되겠는가 하는 말이죠. 이제 헛소리는 집어치우고 철학의 정신에 걸맞게 노자가 말한 도덕경의 내용을 다시 되짚어봐야겠죠.
다음을 보면 오로지 전자죠. 오로지 기운을 부드럽게 하면서 영아 어린아이처럼 할 수 있겠는가, 그런 말이죠. 최씨 해석을 보면 기를 집중시켜 몸을 부드럽게 하기를 어린애처럼 할 수 있는가 이렇게 했는데, 이 무자가 없으면 좀 비슷하게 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무자가 없는 곳에서는 애교로 받을 수가 있겠죠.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어린아이들은 모든 것이 처음 대하는 특별하고 새로운 것이지만 어떠한 관념도 갖고 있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순수하고 부드러울 수 있는 것이다, 그런 말이죠. 그러나 우리가 이제 나이를 먹으면서 몸이 굳어져 가는 것처럼 우리는 이미 몸이 굳어져 있는지도 모르겠죠. 이걸 비유하자면 호랑이와 싸울 정도로 덩치가 큰 소도 조그마한 말뚝에 묶어놓으면 비를 맞으면서도 그 자리에서 벗어나지 못해요. 이것은 소가 어릴 때부터 길들여 있었기 때문에 커서도 뽑을 생각을 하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비가 오면 조그마한 말뚝이니까 비가 오면 땅이 물릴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쭉 뽑아서 집에 갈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소는 그 말뚝을 뽑지 못하고 계속 들판에 서서 비를 맞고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사람도 현실과 동떨어진 학습을 하면 잘못된 관념을 갖게 된다, 그런 말이죠. 그래서 몸은 늙어도 생각은 어린아이처럼 부드러워지려고 노력해야 하기 때문에 이런 말을 한 거죠. 왜냐하면 살아있는 것은 부드럽고 죽은 것은 딱딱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다음 척제현남. 이 척제는 씻어 없애다, 제거하다 그런 말이니까, 또 현남은 사물의 진상을 꿰뚫어 아는 거예요. 어떤 사물의 진상을. 그러니까 깨끗이 씻어 사물의 참모습을 보면서, 이게 하면서가 붙어야 하니까 계속 섭리를 잘못, 이게 허물, 잘못, 결점이라 할 수 있겠는가 이렇게 하니까 섭리를 결점이라 할 수 있겠는가 이렇게 읽어야겠죠. 최씨 해석을 보면 우주를 비우는 마음의 거울을 닦기를 아무 흠도 남아있지 않게 할 수 있겠는가 이렇게 해석했는데, 이걸 두 번, 세 번 읽어봐도 도대체 이게 이렇게 해석한 것이 나는 무슨 말인지 알 수가 없어요. 이 말은 우리가 유리창이 더러우면 사물이 잘 안 보이죠. 그런데 유리창을 깨끗이 닦으면 사물이 자세히 보일 거 아니에요. 그런 말과 비슷한 거죠.
또 사회로 비유하면 사회에서도 부정한 사기꾼들이 옳고 정당한 사람들보다 잘 사는 건 잘못된 것이다. 그런 말이죠. 이러한 사회현상의 참된 모습을 규명하기 위해서는 진짜와 가짜가 가려지고 또 왜곡되거나 은폐되었던 것들이 밝혀져서 공로와 과실에 대한 상과 벌이 내려져야 한다. 그런 말이죠. 왜냐하면 그것이 사물의 참모습을 보여주는 섭리이기 때문에 그래요. 섭리. 다음에 백성을 사랑하고 나라를 다스리는데 섭리를 알리고 말할 수 있겠는가? 글자들을 읽으면 쉽죠. 백성을 사랑하고, 최씨 해석을 보면 백성을 사랑하고 나라를 다스림에 무위자연의 방식으로 할 수 있는가? 그런데 여기는 무위자연의 방식으로 할 수 있는가 말은 없어요. 그러니까 글자도 모르니까 이제 엉뚱한 소리를 하는 거예요. 이 말을 간단히 한마디로 말하면 정부의 정책을 사실대로 공개할 수 있겠는가? 그런 말이죠. 또는 조직에서 사용하는 전문 용어를 꼬집는 말이기도 해요. 이 전문 용어라는 것은 주로 특수한 집단에서 쓰이는 용어를 말하는데 한마디로 일반인들은 잘 알지 못하고 자신들만 한 학술을 말하죠. 그래서 의학이나 법률, 경제학, 심리학, 이 금융 분야 등에서 사용하고 있는 전문 용어는 굉장한 의미를 담고 있거나 특별한 것처럼 보이기도 하지만 사실은 일반인들이 알면 안 되는 그 무엇인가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사용하는 거예요. 그런데 아이러니한 것은 도덕경 해석자들도 이 글자나 용어를 잘 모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나 쉽게 알 수 있는 말을 어렵게 하거나 또는 특정 분야의 전문 지식을 일상의 지식으로 바꾸어서 설명하지 못한다면 그 사람은 전문 지식에 대한 이해가 충분치 않다는 증거다. 그렇게 우리가 이해를 해야겠죠. 다음 천문개합이죠. 하늘의 문을 개합, 열고 닫다. 그러니까 하늘의 문을 열고 닫으면서 섭리를 이 자웅에서 자웅을 뭐 암컷, 수컷 그러는데 그렇게 해석할 게 아니고 여기서는 강약, 강하고 약한 거니까 섭리를 약하다고 할 수 있겠는가? 섭리가 그만큼 뛰어나다, 그 소리를 하는 거죠.
최씨 해석을 보면 감관을 통해 외부와 관계를 맺음에 암컷의 태도를 유지할 수 있는가 이랬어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것을 암컷으로 해석한 거야. 노자는 암컷이나 여성의 그 성기를 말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런데 여기 또 김씨를 이제 해석을 한번 더 보고 가게요. 김씨 해석을 보면 이 천문을 여자의 성기로 봤어요. 보고 성기가 열리면 음순과 클리토리스가 빡빡해지고 입술 사이가 벌어지며 반대로 성기가 닫히면 항체의 기능이 떨어진다. 이런 미친 소리들을 하고 있어요. 이게 철학자들의 이게 할 일인가 하는 생각이 참 안타깝죠. 이 또 천문을 도가에서는 마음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마음이 됐건 천문이 됐건, 응? 열고 닫기 위해서는 자연의 이치를 바라보는 객관성이 필요하죠. 왜냐하면 세상의 모든 이치는 강했던 것들은 약해지고 약했던 것들은 강해지는 것이 순환하고 있죠. 돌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바라보는 시각을 바꾸면 생각이 바뀌고 생각이 바뀌면 현실이 바뀌겠죠. 이러한 자연의 순환은 황제의 그림으로 움직임을 살피고 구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찌 황제의 그림을 알면 자연의 이치를 비밀을 깨닫지 못하겠는가, 그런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한 가지 이치에 통달하면 우리가 100가지를 알 수 있는 거예요. 다음에 명백사달. 명백하게 사방으로 통하다는 것이죠. 이게 명백하게 사방으로 통하게 하면서 섭리대로 할 수 있겠는가, 그런 말이죠. 그러니까 이 셔씨 해석을 보면 사방 세계를 밝게 이해함에 있어 무지의 태도로 할 수 있는가. 무지의 태도는 이 말이 틀리죠. 그러니까 글자도 무시하고 자신의 개념대로 이건 이 해석을 보면 소설을 쓰고 있는 거예요. 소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돌다리도 두들겨 건너라는 것처럼 두들겨 보고 건너야겠죠. 그런 것처럼 확실하게 알고 있어도 다시 한번 고려해 보라는 거예요. 이건 아는 길도 물어서 가라고 했죠. 더구나 자세히 모를 때는 진짜인지 가짜인지 질문하고 확인해 보는 것은 당연하죠. 예컨대 메주를 만들려면 최소한 콩으로 만드는지 팥으로 만드는지는 알아야 할까요? 그런 것처럼 도덕경에서도 그럴듯한 사기가 너무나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조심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하겠죠.
그래서 어떤 것을 배우기 전에 과연 그것이 확실한 것인지 철저하게 분석해야겠죠. 만약 어떤 것에 입문했는데 가짜일 수도 있죠. 또는 어떤 것을 다 배우고 나자 그것이 가짜일 수도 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나도 30년간 풍수를 하면서 그게 가짜인 줄 몰랐으니까 한 거예요. 그런 말이에요, 지금. 다음을 보면 생지축지, 낳는 것, 기르는 것 이렇게 해석해야겠죠. 그러니까 낳고 기르는 것들은 이렇게 하면 낳고 기르는 것이 뭐예요? 동물을 말하겠죠. 그러니까 낳고 기르는 동물들은 이렇게 해서 해도 되고, 나도 소유하지 않고 돕다, 돕는 것도 믿지 않으며 뛰어나도 주관하지 않으니 이를 현덕. 이 현덕의 이제 저 해석의 차이는 많은데 우선 저 사진을 찍어보면 천지의 현묘한 이치라고 나와요. 그러니까 이를 천지의 현묘한 이치라고 한다. 이렇게 읽어야겠죠. 이 해석은 또 최씨는 아예 해석을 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해석을 비교할 수가 없겠죠. 이 말을 통틀어서 하나씩 설명하면 이게 낳고 기르는 거죠. 이게 낳거나 기르는 사람으로 비유하면 소유물이 아니다 그 소리예요. 그러니까 함부로 간섭하지 마라. 그리고 자, 이불씨 도와주되 스스로 의문을 갖도록 해줘야 한다. 그래야 창의력을 가질 수 있다. 그런 말이 되겠고, 또 셋째, 장애부재. 소상인과 근로자들의 의견을 무시하고 지금 똑똑한 정부관리가 책상에서 시장을 주관하면 고용 문제가 심각해진다. 지금 현재로 비유하면 그런 말도 되겠죠. 또 희현덕, 이를 천지의 현묘한 이치라고 한다는 것은 뭐냐면, 우리가 우리 경제로 비유하면 경제는 학교에서 배운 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요. 돌아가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것이 현묘한 이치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죠. 이걸 보면 동물들은 섭리를 배우지 않았어요. 그래도 자연의 이치에 따라서 살아가고 있어요, 동물들은. 그런데 사람들은 이 섭리를 배우지 않으면 우리는 자연의 이치를 깨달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도덕경이 필요한 거예요. 자, 10장 전문을 한번 읽어보게요. 정신이나 마음을 하나의 신념으로 지키면서 섭리를 떼어놓을 수 있겠는가? 오로지 기운을 부드럽게 하면서 어린아이처럼 할 수 있겠는가?
깨끗이 씻어 사물의 참모습을 보면서 섭리를 결점이라 할 수 있겠는가? 백성을 사랑하고 나라를 다스리면서 섭리를 알리고 말할 수 있겠는가? 하늘의 문을 열고 닫으면서 섭리를 약하다고 할 수 있겠는가? 명백하게 사방으로 통하게 하면서 섭리대로 할 수 있겠는가? 그런 말이죠. 그러니까 이 말과 이 말은 다르죠. 왜 이렇게 말하느냐? 이것은 이 동물에 대한, 동물이 이렇게 하기 때문에 인간도 이렇게 어떤 자연의 이치를 말하는 거죠. 낳고 기르는 것, 동물들은 낳아도 소유하지 않고 돕는 것도 믿지 않으며 뛰어나도 주관하지 않으니 이를 천지의 현묘한 이치라고 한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이 말을 종합해서 보면 우리가 천지는 불인하다고 했죠. 그러니까 천지는 불인하기 때문에 착한 사람도 병을 얻고 고통을 받죠. 그러니까 자연의 섭리에 따르라는 노자의 호된 채찍이자 경고일지도 몰라요. 이처럼 노자의 도는 간단하지만 그 속에 담긴 뜻은 깊고 무궁무진하다, 이렇게 볼 수 있죠. 마치 물속에 녹아있는 소금의 존재는 볼 수 없죠. 하지만 그 맛을 통해서 소금의 존재를 확인하는 것 같아서 사실 핵심만 파악하고 있으면 상황에 따라 해결 방법을 자유자재로 찾아낼 수 있겠죠. 이렇게 자연의 참된 진리는 천지로부터 나오고 법칙은 서로 통하기 때문에 문 밖에 나가지 않아도 천하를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잘못된 도덕경을 바로잡기 위해서는 글자대로 사실을 지켜야죠. 낡은 사고와 가치관으로부터 벗어나야겠고, 왜냐하면 자신이 잘못이 없다고 해도 어떤 것으로 인해서 어떤 피해가 발생한다면 그 과실은 우리 본인들의 책임이에요. 그래서 도덕경은 항상 말하지만 글자대로 읽어야 한다. 그런 것을 명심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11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